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전에 영상하고는 조금 다르게 이제 세트 배경 만드는 방법을 제가 전에 영상으로 찍었잖아요. 이거 전 영상이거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고, 이거는 이제 세트 배경을 맞추는 법을 이제 우리 알았잖아. 어떻게 올리는 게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제 영상을 제대로 안 본 분들이 가끔씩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백육십 제 템을 백팔십 제로 올리는 방법이, 이런 세트 이 배경을 세트 삼으로 올릴 때 전설 배경 백팔십 제 세 개를 놓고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백팔십 제가 나오는데 레전드 옵션이 장착 레벨 마이너스 이십으로 고정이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거를 세트 배경 이를 갈아가지고 레전드 옵션 변경서를 뽑던지 이천 다이아 주고 상점에서 돈 주고 사던지 해서 레전드 옵을 바꿔야 돼. 근데 이게 레전드 옵션이라는 거를 모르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하는 형님도 벨트를 백팔십 제로 <laughs> 바꾼 다음에 백육십, 백육십 마이너스 이십 레전드 옵션을 꼈을 거 아니야. 근데 레전드 옵션이 구리네 하면서 이제 레전드 옵션을 바꾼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착용을 못하고 계세요. 예, 이런 사태가 일단 일어나면, 예, 안 됩니다. 지금 개 좋은 벨트가 있으신데 원래는 지금 벨트를 못 끼고 계세요. 일단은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백팔십 제로 여러분들이 올리는 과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여러분들 일단은 사십 강을 전부를 맞춰야지 사십오 강을 갈 수 있어요. 근데 사십 강을 또 전승해서 삼십팔 강이 되면 사십오 강 도전을 못한대. 그래서 강화를 어느 정도 안 한 분들은 해당이 안 되겠지만 강화를 어느 정도 한 분들 있잖아. 나처럼 지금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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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이 있어. 사십, 사십이 있고 삼십오 강이 두 개고 삼십칠 강이 하나야. 이런 사람들은 세트 배경을 좀 올려야 돼요. 세트 이가 이미 있는데 자기가 사십 강 근처로 갔다 하면은 이제 전승서를 써야 돼. 우리가 전승서를 퀘스트로 받은 게 좀 있단 말이지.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되면 또 전승 레벨 보존서 넣은 퀘스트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 중반에 또 나오든가 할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사십 강 이하는 전승을 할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를 사십 강까지 맞춰놔서 그냥 올렸어요. 강화석이 굉장히 어렵고 강화 축줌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많이 부족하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십 강 전설 배경 세트가 있다면은 그대로 전수를 해주시고요. 만약에 근데 내가 사십 강 배경이 두 개야. 두 개면은, 그런데 이제 두 개를 바꾸기에는 레전드 옵션 바꾸고 하면 다이아가 너무 많이 들 것 같아. 천오백 다이아에 이천오백 다이아를 써야 되니까 이게 너무 아까운 것 같아. 그런 사람들은 전승서 써서 옮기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승서를 두 개를 다 갖고 있을 텐데 이 두 개를 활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올리는 걸 추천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중간까지는 세트 이를 쓰다가 세트 삼으로 갈아탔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되게 깔끔해. 얘 세트 삼 올리고 얘 세트 삼 올리고 얘 그냥 백팔십 제 전설 배경 만들어서 그냥 전수하면 돼. 삼십오 강으로 전수 되잖아. 그 다음에 얘 세트 배경 올려도 되고 삼십오 강으로 해도 돼. 근데 나는 그냥 삼십오 강으로 전수할 것 같아요. 상위 하이가 지금 사십 강이잖아요. 얘를 이 두 개를 이용해서 옮길 겁니다. 그리고 삼십오 강도 마찬가지로 그냥 전수하면 돼. 이런 식으로 전수를 할 건데, 일단 장비가 다 삼십오 강이 되면은 삼십오 강으로 보존이 돼요. 자기가 이게 전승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아는 방법은 이렇게 눌렀을 때 강화 레벨이 삼십오라 뜨면은 돼 있는 거고, 삼십삼에서 삼십오라고 되면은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전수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사십 강을 전부 다 찍어야지 사십오 강인데 이 부분은 좀 일단은 월드 보스를 다 가야 돼. 월벌을 다 가고 광산 티켓도 매일 사고 막 이래야 되는데 어지간한 유저들은 힘들 거니까 이거는 좀 논외로 할게요. 그거는 성실함이 만들어주는 표본 같은 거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로 성실하지 않기 때문에 사십 강 위로는 아직 별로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사십 강 부위, 특히 장갑, 무기, 반지 이 세 개는 무조건, 예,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는데, 세트 배경을 굳이 올린다고 하면은 나는 이 무기하고 반지는 꼭 세트 배경 삼 티어로 올리는 걸 추천을 해요. 이번에 말했지만 세트템하고 세트 배경하고 옵션이 달라요. 기본 전 공격력이 다르단 말이야. 이게 옆에가 강화 수치잖아. 이미 기본에서 오천 정도 차이가 나. 이게 보면은 밑에 옵션도 차이가 나요. 얘는 오만까지인데 이 세트 배경은 오만 사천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공격력이 양쪽에서 차이가 나서 구천까지도 차이가 난단 말이야. 그리고 레전드 옵션으로 여-, 만약에 내가 맹공을 뽑는다고 하면은 공격력이 대략 사만 육천? 사만 오천 정도까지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게 스펙 차이가 상당히 나거든? 여러분들이 무기랑 장갑 정도는 세트 배경을 올리는 걸 추천해요. 그 외에는 그냥 세트를 써도 상관없다고 봅니다. 전에 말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뭐 피브이피를 엄청 날고 길려고 하려면은 과금을 많이 해야 돼. 일단은 다 필요 없고 대내로 이성을 사야 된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대화하다가 백팔십 개를 먹었네. 개꿀. 그게 돼야지 여러분들이 이거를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이아가 못 견뎌요. 그래서 그거를 기본적으로 깔고 내가 만약에 과금을 하는 유저다 하면은 그 이상을 하면 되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줄이면 됩니다. 어차피 결국에 갈아엎을 템이에요. 뭐 다음 시즌에 세트 사 나와가지고 똑같이 다이아 줘가지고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긴 한데, 어, 지금 당장으로서는 여러분들 다이아가 아마 못 견딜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올리는 걸 좀 추천합니다. 이 무기 장갑이 일단 우선이야. 그 외에 세트 이가 이미 올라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했지만 삼십오 이상, 뭐 삼십칠, 사십 이 정도 돼야지 세트를 올릴만 하다. 아니면 내가 더 높은 세트를 원한다 하면은 그 정도의 투자 가치는 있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과정을 하게 되면은 세트 배경을 억지로라도 만들어서 갈아버려야 돼요. 그래서 레전드 옵션 변경서를 갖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변경을 하지. 그게 싸니까. 이 정도가 있고요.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경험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경험치 차이를 잘 못 느낀다고 했잖아. 그래서 내가 이제 백칠십칠이야. 근데 백칠십사하고 경치가 똑같아요. 예, 경치가 완전히 똑같습니다. 일도 줄지 않았어. 그러니까 자기보다 레벨이 높, 일정량 높으면은 동일한 것 같고요. 자기보다 레벨 낮아지는 순간부터 경치가 일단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동급이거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 가면은 레벨업이 잘 안 되는 순간이 올 거야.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어제 방송을 해보니까 공통점으로 느끼는 게 있더라고. 경치를 무슨 분당 이백만씩 먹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제가 광산에서도 분당 칠백만 원 먹는다 했잖아요. 그 경치를 다 벗어도 오백만 정도는 먹어요. 근데 이백만 먹는 분들의 이제 특징을 알려줄게. 일단 첫 번째로 길드원이 없는 길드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길드원 이 버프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 침묵이든 뭐 쌈 안 하고 중립이고 뭐 어, 점령 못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사람 많은 곳에 들어가는 게 여러분들이 레벨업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다 달고 있어야 돼. 어제 들어보니까 막 세 명 접속돼 있는 길드에 들어가 계신 분 계시더라고. 세 명이면 버프가 없어요. <laughs> 어, 안 돼. 그 밑에 점령 혜택은 이제 이것도 무시 못 하거든요. 이거 엄청 크지. 당연히 위에 것도 큰데. 근데 점령은 여러분들이 스펙에 따라서 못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이건 그럴 수 있어. 이 점령 혜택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못 하더라도 이 길드원 접속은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꼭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길드에 들어가면은 공팟을 가급적이면은 쓰지 마세요. 공팟은 안 좋아. 일단 인연 버프 때문에 이게 인연이 한 명이라도 돼야지 여러분들이 이 경험치 증가 버프가 들어가. 그래서 내가 인연 빨리 올리는 법 알려줬잖아. 인연을 올릴 때 아드라실 연습 모드로 하면은 인연을 올릴 수 있어요. 이 인 쉬움으로 계속 돌아서 인연 풀로 채우시면 됩니다. 그게 제일 빨라요. 돈도 안 들고. 그리고 공팟인사, 공팟은 당연한 이야기지만 스펙이 낮아. 스펙이 낮은데 이번 시즌의 최악의 문제가 뭔지 일단은 짚고 갈게요. 여러분들 이 경험치 증가 옵션이 이번에 아레브니아가 막히면서 효율이 굉장히 구려졌어요. 얼마나 구려졌냐면은 봐봐. 내가 지금 오만 삼천오백팔십이야. 앞 경험치가. 뒤가 이만 천백십일이고. 내가 만약에 이 귀걸이에 이 경험치 증가 사백을 빼면요, 경치가 줄어요. 이게 얼마가 준 거냐면은 한 오백십사 정도 준 거야. 사백에서 오백십사가 줄었어. 경험치 사백을 낮추니까 실경험치 가오까지 해서 오백십사가 줄었어. 근데 여러분들이 이 영웅의 경험치 증가 옵이 있어서 이걸 끼시는 분이 계세요. 방금 전에 사백이라고 했잖아. 백삼십오에서 백사십 정도 뽑는다고 내기하면 사백이십 정도야. 그러니까 경험치 한 육백 정도 주는 거거든, 한 마리당. 한 마리당 육백이면 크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몬스터를 잘 잡을 때 얘기고, 저거를 영웅 악세를 세 개를 끼면요, 피브이이 고대 끼는 게 더 좋아요. 사냥 속도를 더 빨리 하는 게 낫다고.
여러분들이 그 아, 영웅악세 낀다고 여러분들 레벨업이 무조건적으로 빠를 거라는 생각은 하면 안 돼. 그거는 다른 네 명이 겁나 세면은 가능하겠지. 난 원래 약하니까 이 정도 버프 받아도 어, 어차피 사냥수에 별 차이가 없다 라고 느껴질 정도면 그럴 수 있는데, 어지간해서 피브이가 나아요. 여러분들이 스킬 막 어? 몬스터 한 네 마리 잡는데 엄청 오래 걸리고 그러면은 당연히 피브이가 낫지. 당연한 거야 여러분들. 파티에 공파들 가보면은 다 영웅악세 끼고 사냥한다고 말이 많아. 근데 영웅악세를 끼는 건 내가 어차피 본인의 자유니까 말리지 않은데, 영웅악세를 다섯 명이서 끼고 있으면 무조건 느려요. 심지어 영웅악세를 혼자 끼고 하는 것도 피브이보다 느릴 겁니다. 왜냐면은 피브이 세트 악세하군요, 데미지가 엄청 차이 나요 여러분들. 영웅악세는 잽이 안 돼. 솔직히 고대 세계도 난 아닌 것 같거든. 여러분들이 경치악세를 쓸 거면 세트 이 정도는 돼야 돼. 아무리 안 해도 세트 일이야. 진짜 양보 많이 해서 세트 일 경치악세 정도까지는 인정하겠어. 근데 전설악세는 안 됩니다. 그리고 반지가 결정적으로 등급이 높아야 돼요. 반지는 공격력이 엄청 커서 반지가 등급이 높아야 돼. 반지를 피브이에 높은 등급을 껴주고 남은 두 개를 경치악세를 끼던가. 어? 여러분들 레벨업 너무 늦어집니다. 무슨 잘못 들은 줄 알았어. 열 시간에 십 퍼센트 오른다는 사람이 있더라고. 시간당 일 퍼센트가 오른대. 나보다 느린 거야. 백칠십인데 한 시간에 일 퍼센트씩 오른대. 나보다 느린 거야. <laughs> 완전 잘못됐다고. 여러분들 사냥이 그렇게 느리면은 경치가 그만큼 줄고요. 경치가 그만큼 줄면 여러분들 레벨업 속도가 너무 느려집니다. 그거는 저랑 사도 파편의 차이도 있겠지만 사도 파편 차이보다는 길드 버프, 인연 버프, 점령 버프 이런 것 때문에 벌어지는 거야. 사냥 속도. 경치옵을 전부 벗고 사도 파편을 다 벗고 해도 분당 이백오십만 원 넘겨요. 무조건. 이백오십만이 뭐야. 내가 봤을 때 사백만 원 나올 거야. 못해도. 길드 버프 싹 내려놓고 해도 사백만 원 나올 거야. 어? 계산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그 정도는 나올 겁니다. 그리고 소울링커의 특성룬, 그 경치룬 꼭 챙기시고요. 이거 상당히 큽니다. 이거 꼭 챙기셔야 돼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 이제 서로 간의 예의라고 해야 되나? 돈도 당연히 적게 벌겠죠? 사냥속도가 느리니까. 경험치도 제가 봤을 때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경험치도 별로 차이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다섯 명이 전부 영웅악세 끼고 있는 파티랑 다섯 명이 피브이 세트를 끼고 있다라고 하면은 다섯 명이 피브이 세트가 더 빠를 겁니다. 만약에 네 명이 피브이고 혼자서 뭐 경치 끼면은 뭐 티 안 나게 좀 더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본인 스펙이 낮다면은. 그래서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좀 지켜줘야지 어, 모두가 행복한 에이쓰리를 할 수 있다. 만약에 그게 싫다면은 파티를 바꿔야 되지 않을까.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경치라고 좋은 게 아니야. 경치 스탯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이제 별 차이가 없어요. 내가 이천사백인가 오백인가 그랬을 때 아래 분야에서 순수 경치가 한 오천백 정도 됐던 것 같거든. 뭐 대충. 아, 내 기억이 잘못될 수 있어. 근데 그 말은 한 이천사백 정도 되면은 마리당 경치가 오천 올라간다라는 건데, 여기서도 똑같아. 여기서도 마리당 오천 올라간 거야. 아래 분야는 우리가 잔뜩 잡잖아. 한 방 치면 죽기 때문에 사냥 마리 수로 싸웠단 말이야. 오천에서 내가 백 마리를 잡으면은 오십만이야. 그치? 백 마리를 잡으면 오십만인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경치옵이 없었어. 그랬더니 한 천 먹어. 천 먹으니까 백 마리에 십만이야. 나랑 다섯 배가 차이가 났던 거야. 그렇잖아? 근데 여기는 마리수로 미는 게 아니라 순수 경치로 미는 건데 여기에 오천이 더해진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사냥이 안 되는 사람이 오천을 더 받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사냥터 위치마다 다르겠지만, 물론 여러분들이 뭐 어, 템이 뭐 없고 막 해갖고 한 마리당 한 그 광산에서 한 이만씩 먹는다고 해도 이만 먹을 거 이만 오천 먹으면 네 마리당 한 마리를 채우는 거거든. 그 말은 여러분들이 사냥 속도가 네 마리 잡을 시간에 다섯 마리를 잡는 거랑 똑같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몹이 부족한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센 거 아니면 의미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해. 그렇게까지 경치옵에 목매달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경치 수치가 높으면 마이라도 안 하겠는데 낮은 수치로는 목매지 마세요. 사냥이 빠른 게 더 낫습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어, 우리 파티는 랭커 파티다 보니까 사냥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내가 레벨업 속도가 되게 빠른 거란 말이야. 근데 일반적으로 물론 내 지금 지금까지 내 에이쓰리를 보는 시청자들 중에 대부분은 랭커인 거 알고 있는데 어, 그렇지 않은 분들 어, 꽤 있잖아. 그런 분들은 이게 더 빠를 수 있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으로 봐요. 안녕.